자, 오늘은 어제 드디어 피파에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아이콘로드 보상이 바뀌었습니다. 자, 삼 티어 삼천오백 포인트 상자가 이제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걸로 바뀌었고, 오늘은 제가 아이콘 top price 칠십오 선수팩을 뽑아볼 겁니다. 그리고 내일은 top price 이천 선수팩 팔 강을 한번 뽑아볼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거 안 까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 별로 안 좋은 거니까. 그리고 이게 보상이 굉장히 좋아진 게 이거 세 개 다 주는 거예요. 자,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십 대 오십 이거는 무조건 저는 비피 걸리면 좋겠는데, 짠! 아, 카드. 일단은 이 열쇠를 쓰기 위해서는 상자가 필요한데, 상자는 여기 상점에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특별 혜택 들어가시면은 여기 상자가 두 개 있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콘 top price 칠십오 선수팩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고가팩 먼저 까겠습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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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불꽃? 그치. 에스피엘, 우루과이, 스트라이커, 누네스다. 아, 구십칠억. 너무 싼데? 이래서 돈이 나은 거야. 무조건 비피가 나아. 그리고 비피카드 오백억에서 천억 가보겠습니다. 오, 뭐야, 얼마야? 오백이십오억. 아니, 이것도 개꿀이야. 오백이십오억을 그냥 준다는 거는. 자, 대망의 아이콘 top price 칠십오 선수팩. 난 제발, 아, 진짜 차범근 한 번만 썼으면 좋겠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잉글랜드? 아, 개자, 아씨, 망했네. 또 램파드. 아, 램파드 뭐 있나봐. 자, 어쨌든 이렇게 총 합쳐서 칠백억 가량 먹었는데, 어, 예전과 비교해서는 정말 좋아졌어요. 자, 그럼 팔카페 영상은 내일 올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 lost me, I didn't lose.